임문수의 진성카 유튜브 채널 상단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검색창에 임문수의 진성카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다양하고 좀 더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진짜 성실한 중고차 진성카 임문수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일 인 신조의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의 리얼뉴 콜로라도입니다. 실주행거리 삼만 킬로미터대의 신형 미션과 휴먼 실린더 기능으로 연비까지 우수하고요. 전방추돌 차선 이탈 트레일러 내비 패키지와 슬라이드 커버까지도 장착이 됐습니다. 신차가 사천오백사십만 원에서 천이백만 원 이상 차감됐고요. 판매가는 삼천이백칠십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의 스펙은 최초 생산일 이천이십이 년, 최초 등록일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에 리얼뉴 콜로라도 삼 점 육 엘 사륜 익스트림 X 모델입니다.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에 주행거리는 삼만 킬로미터대입니다. 자, 외장 칼라는 보기만 해도 남성미가 넘치는 진블랙 칼라입니다. 범퍼 하단부부터 살펴볼게요. 플라스틱 소재의 범퍼 보조 가이드 면에도 잔 흠집이 없을 정도로 지면과의 간섭이 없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콜로라도 차량은 이 인치 기본 업한 차량처럼 기본 세팅이 되어 있는 터라 험로 주행에도 탁월한 성능을 보이고 있습니다. 안개등 라인의 범퍼 라인을 보게 돼도 잔 흠집 없이 깨끗하게 유지관리 되어 있고요. 쉐보레 엠블럼은 백라이트 기능이 있어서 저녁 때에는 라이트가 켜집니다. 상당히 이뻐요. 본네트에도 돌방 하나 없고 깨끗하게 유지관리 되어 있고요. 전면 유리는 진하게 열차단 썬팅 필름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측면에서 봤을 때 본넷, 휀다, 범퍼 간에 단차도 없고요. 색상의 변화, 잔 스크래치도 없습니다. 운전석 휠은 생활 흠집 전혀 없고요. 타이어 마모 상태를 디지털 체크기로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신차급 타이어들은 칠에서 팔 정도 수치가 나오는데요. 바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음, 보이시죠? 육 점 삼칠 정도 나왔어요. 타이어 마모 상태에 충분히 남아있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사이드 미러는 상부에 크롬 커버가 씌워져 있어서 반짝반짝거리고요. 운전석, 조수석 뒤에 휀다 라인까지 사선에서 봤을 때 문과 문 사이에 단차도 없고 문코, 스크래치도 없이 깔끔하게 관리 유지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프로드 사이드 발판은 강철 프레임으로 제작이 되어 있어서 승하차 시에 도움을 받을 수 있고 험로 주행 시에 차체를 보호해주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운전석 뒤에 타이어도 타이어 마모 상태 체크를 할게요.
자, 칠 점 구육이 나와요. 오, 거의 신품격 상태 그대로 유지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운전석 뒤에 휀다 라인에 오프로드를 상징하는 사 곱하기 사 익스트림 데칼 스티커도 붙여져 있네요. 이제 후면부를 바라보겠습니다. 뒤에 범퍼 양쪽 끝에는 발판이 있어서 적재함을 활용할 때 상당히 편리하게 쓰임새가 있고요. 범퍼 하단부 정중앙에는 트레일러 연결고리도 있고, 트레일러를 연결할 때 전기를 공급해주는 커넥터도 들어가 있고요. 리어 게이트 개방을 해볼게요. 한 번에 내려오지 않고 스무스하게 부드럽게 잘 내려와요. 트렁크 도우미 역할을 해주고 있어요. 슬라이드 커버는 줄을 살짝 잡아 당긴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탁 소리가 날 정도로 당겨주면 자연스럽게 열립니다. 적재함 바닥재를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전혀 사용을 하지 않아서 바닥면에 손상된 곳이 하나도 없습니다. 신차급 상태 그대로 유지가 잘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슬라이드 커버 가볍게 줄을 당겨주면 당겨준 상태에서 좌측으로 탁 소리 날 때까지만 당겨주면 돼요. 리어 게이트를 닫으면 자동으로 식음장치가 걸립니다. 조수석 라인인데요. 조수석도 운전석 라인과 동일하게 사선에서 바라봤을 때 문과 문 사이에 단차도 없고 잔 스크래치도 없이 깔끔하게 유지관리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프로드 사이드 발판 테두리에도 잔기스가 없을 정도예요. 자, 이제 내장재 관리 상태도 확인을 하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 부분이에요. 우레탄 소재도 깨끗하고 버튼 칠 하나 까진 거 없이 정말 완벽합니다. 운전석 시트 요 날개 부위도 잔주름 없이 주저앉은 부분도 없이 깨끗하게 유지관리되어 있고 조수석 시트도 깔끔합니다. 자, 운전석 뒷문 도어 트림인데요. 전혀 사용하지 않은 듯 컨디션 최상입니다. 뒷좌석 시트, 사람이 아예 탑승을 하지 않은 것처럼 신품격 상태 그대로 유지가 잘 되어 있습니다. 바닥에는 고무 깔판이 깔려 있어서 청소할 때에도 상당히 편리할 것 같아요. 자, 이제 차량에 탑승을 해서 시동도 걸어보고 어떠한 옵션이 있는지 확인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리모컨 키예요. 상단에 동그란 모양 길게 누르면 시동을 켜고 시동을 끄는 예약 시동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아날로그 방식이라 키를 넣고 시동을 겁니다. 오, 웅장한 엔진 배기음이 너무 좋아요. 엔진룸에서 전달되어 오는 미세 진동조차 아무것도 없습니다. 핸들 상태 정말 깨끗하고요. 계기판 상태부터 확인을 하겠습니다. 계기판상 실주행거리 삼만 육천이백십구 킬로미터 확인이 되고요. 계기판에 경고등 하나 떠 있는 거 없습니다. 자, 운전석 왼쪽 무릎 위를 보시게 되면 오토라이트 다이얼과 이륜, 사륜 수동으로 조절할 수 있는 다이얼, 그 위에는 트레일러 패키지를 활성화할 수 있는 버튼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 트림에 동그란 버튼이 있는데요. 이 버튼을 누르면 사이드 미러가 닫히고 열리고 전동식 사이드 미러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사이드에는 전동 시트 버튼과 등받이만 수동으로 조절을 하시면 돼요. 가죽 핸들 관리 상태도 상당히 양호하고요. 핸들 좌측에는 전방 추돌, 크루즈, 핸들 열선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우측에는 블루투스 매뉴얼 버튼이 활성화가 되어 있고요. 센터 fascia 상단을 보시면 보스 스피커가 적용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단에는 블랙박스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 패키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후진기 한번 넣어볼게요. 후방 카메라 화소 상당히 뛰어나고요. 트레일러 패키지 버튼을 누르면 가운데 황색 실선이 나옵니다. 트레일러 연결할 때 도움을 주고요. 바로 밑에는 홈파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공조기 버튼 아날로그와 디지털이 혼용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로 하단부에는 트레일러 차체 제어, 적재함 조명, 차선 이탈, 전후방 센서 들어가 있고, 그 아래에는 열선 버튼, 맨 하단부에는 메모리 카드와 유에스비 단자도 두 개 마련되어 있고요. 시거잭 부분도 들어가 있어요. 컵받이 홀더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Armrest 콘솔 박스도 상당히 깊어서 수납하기에 상당히 용이하고요. 조수석 앞에 콘솔 박스를 열면 여기 하이패스 단말기도 내장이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어떠한 옵션이 있는지 간단하게 확인을 했고요. 마지막으로 엔진 사운드 체크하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본네트를 개방을 했습니다. 실내 밀폐된 공간이라 아주 작은 소리도 크게 울림에도 불구하고 너무 정숙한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바로 들려드릴게요. 와, 엔진 소리 정말 뛰어납니다. 냉각수조차도 진 핑크 색깔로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전 차주분께서 관리를 너무 잘해주신 차량입니다. 고객님께서 내방을 하셔서 직접 확인을 하셔도 차량 상태는 정말 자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렸던 차량 어떠셨나요? 짧은 키로수와 호불호 없는 진블랙 칼라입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진성카 대표번호로 전화를 주세요. 시간의 구애를 받지 않고 제가 직접 전화를 받아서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멀리 계신 고객님들께는 안심할 수 있는 탁송 거래도 도와드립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진짜 성실한 중고차 진성카 임문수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